육감적인 몸매의 소유자 가수 문지은이 신곡 발표와 동시에 섹시 화보도 공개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문지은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새 앨범 내고 여러분 곁으로 돌아왔는데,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주실지 몰랐어요. 오늘 날씨도 굉장히 궂은데, 아무튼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문지은의 이번 섹시 화보는 프랑스 파리와 노르망디 해변에서 촬영됐는데요. 웅장하면서도 아름다운 풍광을 배경으로 섹시한 비키니 룩부터 시크한 의상까지 완벽히 소화하며 모델 포스를 발산했습니다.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도 섹시한 매력은 계속됐는데요. 뒤태와 허리선을 과감하게 공개한 의상과 매혹적인 표정으로 문지은만의 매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번엔 화려한 분위기의 은빛 롱 드레스로 우아한 섹시미를 연출했는데요. 요염한 포즈까지 취하며 모델로서의 완벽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섹시한 의상뿐 아니라 시크룩에도 도전한 문지은. 곧게 뻗은 다리 때문인지 청바지가 무척 잘 어울리는데요. 문지은의 다양한 매력이 담겨있는 화보도 많은 사랑받길 바라고요. 신곡 히비예 히비요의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한테 뵙는 만큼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멋진 모습 계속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